안드로이드 올인원 코딩 되어 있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셔서 여러 가지 이렇게 유튜브, 넷플릭스 등 다 사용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auto hold, auto stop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모드 변경 버튼 있고요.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풀 폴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매트 깔아 놓으시면 캠핑, 차박, 뭐 아웃도어, 레저 다 좋고요.
안녕하세요. 알뜰중고차 대표 권혁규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수수료 수십만 원 내신 분들 정말 많은데요. 알뜰중고차에서는 알선 수수료 일절 받고 있지 않습니다. 차량 점검 비용부터 리프트 비용 전액 무료고요. 타 유튜브 채널이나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모든 차량들 알뜰중고차에서 저희 구독자분들 단 십만 원이라도 싸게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출고 시에 주유 가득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보증 또한 최대 보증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연장 가능하기 때문에 믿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차량 바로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알뜰카 대표 권혁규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정말 많은 문의가 오는 차량 중 하나죠. 우리 아버님들의 사랑, 어, 어머님들보다는 아버님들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 오프로드와 이 아웃도어까지도 어, 모두 다 겸할 수 있는 이 칠 인승의 포드 익스플로러인데 어, 전세대 아닙니다. 전세대 아니고 완전하게 변경이 된 풀 체인지 익스플로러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 차량 준비할 때마다 뭐 탁송도 많이 했고요. 어, 판매도 정말 많이 했는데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 차량입니다. 그 이유가 전세대에는 좀 미션 고질병도 좀 컸고요. 어, 고질병적으로 조금 많은 부분들이 있었는데 많이 개선됐습니다. 그래서 만족도가 되게 높고 지금 이 세대 십팔 년식 뭐 지금 이천대가 넘는 것들이 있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세대가 변경됐음에도 불구하고 큰 차이가 안 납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의 프로필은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모델이고요. 당연히 사 륜 모델 준비했습니다. 연식은 이십 년식이고요. 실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대로 준비했고 성능지 보시는 것과 같이 교환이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수원 지역에서 가장 선호되는 보증이죠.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세이프 식스까지 가입되는 모델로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 삼천이백삼십만 원인데 분명히 또 댓글로 이러실 거예요. 아, 이거, 이거보다 싼 차량 여기 있는데요? 어, 최저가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물론 이거보다 싼 차량 있습니다. 뭐 이천칠백인가? 팔백만 원? 오만 킬로미터대 있는데 그냥 사고차입니다. 예, 거의 전손급 사고차고요. 현재 이거보다 저렴한 차량도 제가 준비를 하려고 했죠. 근데 항상 이 댓글 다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어요. 혹시 차량 실제로 보셨나요? 안 보셨죠? 예, 저희는 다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보시면 컨디션이 많이 아쉬운 것도 있고 아쉬운 정도가 아니라 이건 좀 아니지 않나 하는 게 많아요. 근데 이 차량 컨디션 좋아요. 정말 자부할 수 있고 지금 현재 컨디션 대비 가장 저렴하고 좀 제가 확실하게 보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너무 나쁘게만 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전면 보여드릴 거고요. 헤드램프 보시면 양쪽 모두 네, 준수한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는 좀 존재한다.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크롬 그릴에는 깔끔하게 올라와져 있습니다. 어, 이 세대 모델이죠. 반자율 주행 당연히 가능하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around view 올라와져 있습니다. 어, 이 전세대 모델은 앞에 전방 카메라만 있고 around view가 안 되는데 당연히 이제 세대가 바뀌면서 around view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는 이 범퍼, 보네트 컨디션 깔끔하게 유지해주고 있고요. 이 휠 컨디션도 상당히 반딱반딱하게 잘 관리해놨습니다. 뭘 해놓은 게 아니라 잘 관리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타이어 tread도 걱정 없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티피엠에스 센서와 타이어까지도 다 교체를 한 차량이기 때문에 어, 소모품 걱정 없으셔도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쪽으로 사이드 리피터와 여기 보여드릴 건데 피피에프 시공 완료되어 있죠. 보통 이렇게 막 좀 갈립니다. 이 사이드미러 피다가 주차가 너무 타이트하게 돼 있으면 막 갈리기도 하는데 피피에프 시공까지 잘 해놨다. 도어 캐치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과 이쪽에도 당연히 피피에프 시공이 다 되어 있고요. 실제로 일 열 탑승하실 때 차체 높이가 꽤나 있습니다. 제가 탑승할 때도 좀 불편하지만 이렇게 사이드 스텝 고정식으로 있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 없이 탑승할 수 있는 차량이다. 이 사이드 쪽으로도 이렇게 측면부 깔끔하게 유지해주고 있고요. 뒤쪽 휠도 오, 반딱반딱하니 잘 관리해놨죠. 네, 뒤쪽도 다 교체를 해놨다. 그래서 이제 소모품 걱정에 대한 거는 전혀 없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올 거고요. 후면부 보시면 이렇게 면발광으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약간은 각진 디자인에 이 미국 아메리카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 네, 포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로 부드럽게 잘 열려주고 있고요. 풀 커버 매트를 사용했죠. 그렇기 때문에 내장재 컨디션은 이게 조금 이렇게 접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 보여드리긴 좀 그렇지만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히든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 오른쪽 편 보여드릴 건데 개별적으로도 가능하고 동시에도 가능한데 이렇게 전동으로 다 네, 눌렀다가 다시 또 누르면 이렇게 바로 즉각 즉각 반응을 해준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 전동 트렁크 또한 부드럽게 잘 닫혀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현재 저희가 이 수원 매물 중에 포드 익스플로러 이 세대 추천해주세요. 바로 이 차입니다. 바로 실내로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시트 컨디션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만 킬로미터죠? 네, 깔끔하죠. 보통 오만 킬로미터대도 막 타거나 정말 이렇게 탑승하실 때도 이 사이드 쪽 이렇게 쓸고 가시는 분들은 까지거나 이런 게 많은데 네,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시동 걸어놓고 촬영하고 있는데 가솔린 기반이라서 당연히 조용하겠지만 가솔린이어도 시끄럽거나 이렇게 떨림이 심하게 올라오는 차량이 있는데 잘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통풍, 열선 시트 다 사용 가능하고요. 바로 계기판부터 확인해 보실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실주행거리 오만 팔천구백칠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알피엠 떨림 현상, 경고등 전혀 없습니다. 바로 핸들로 넘어가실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과 같이 그립감 좀 가죽 핸들이고요. 가죽 상태도 어, 깔끔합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보조 기능 있죠. 반자율 주행부터 뒤편으로 paddle shift, 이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이렇게 전동 핸들 탑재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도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은 제가 조금 이따가 한번 설명드리고요.
우측편으로 넘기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있기 때문에 티맵, 카카오내비 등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좌측편으로 넘기면 운전자 보조 기능 있죠. 여러 가지 어시스트 다 개별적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이 내비게이션 또한 이 핸들의 뒤로 가기 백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어 이렇게 시공까지 맞춰놨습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 코딩 돼 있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셔서 여러 가지 이렇게 유튜브, 넷플릭스 등 다 사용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요 개별적으로 하시는 분들 많은데 아 진짜 이렇게 돼 있는 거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하고요. Around view와 이렇게 광각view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 하단으로는 휴대폰 넣기 너무나 좋은 패드부터 오토 에어컨 아래 세팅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있습니다. 그 하단에 깊숙한 수납 공간부터 아래쪽에 ambient light 나오는 컵홀더와 키는 두 개 다 구비되어 있죠. 다이얼 형식의 기어 노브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auto hold, auto stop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모드 변경 버튼 있고요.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 안쪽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입니다. 이렇게 경사로 되어 있고 무선 충전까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 열 너무 좋고요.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비춰드릴 건데 이 열도 뭐 사람이 크게 타지 않을 정도로 아 진짜 너무 좋고 이 공간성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 가운데 쪽으로도 이 열 독립공조 시스템과 열선 시트 세팅되어 있죠. 제가 오늘 탑승 안 했는데 그 이유 자체가 이렇게 풀 폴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매트 깔아 놓으시면 캠핑, 차박, 뭐 아웃도어, 레저 다 좋고요. 이 열까지 살펴보셨는데 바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십 년식의 오만 킬로미터대 포드 익스플로러 살펴보셨는데 판매하는 금액 무려 삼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알뜰카에서 정말 꼼꼼히 검수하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니까 꼭 믿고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 개월에 만 킬로 세이프식스까지 가입됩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뜰카 대표 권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